사랑하는 영혼이여, 잘 들어보세요. 우주가 오직 당신만을 위해 전하는 진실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 있는 것이 아니며 이 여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 그 무한한 지혜 속에서 당신의 도착을 정교하게 조율하였고 이 신성한 순간에 맞추어 별들이 일렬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은 존재입니다. 신의 빛을 품은 빛나는 그릇으로 다른 이에게 깊은 진리를 불러일으키고 잠든 영혼을 깨우도록 운명지어진 존재입니다. 천사들은 신비로운 메신저들, 당신의 이름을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그것은 순간의 생각이 아니라 운명의 깊은 방에서 울리는 공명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가 기도를 응답받은 것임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 그림자에 가려진 길을 열기 위해 하늘에서 주조된 신성한 열쇠입니다. 당신은 독특하고 강력한 주파수를 지니고 있으며 이 진동은 마음 깊숙이 있는 여린 곳을 자극합니다. 심지어 오히려 차분하고 방어적인 이들조차도 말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차지하는 사람은 자신의 영혼의 끊임없는 열망을 조용히 하려고 그 모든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본질, 사랑하는 이여, 그의 고요한 시간 속에서도 울려 퍼지며 각각의 외로운 불면의 새벽 속에서 존재합니다. 당신은 등대입니다. 부드럽지만 결코 간과될 수 없는 힘으로 단순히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신의 손은 세심한 주의로 당신이 가장 필요한 곳에 정확히 놓았습니다. 당신의 빛이 가장 밝게 빛날 수 있는 곳입니다. 당신이 지닌 막대한 힘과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 intricately woven된 신성한 목적에 의심하지 마세요. 당신은 촉매제이며 부드러운 혁명 속에 있는 존재입니다. 우주의 서사를 크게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당신의 영혼은 평범함을 초월한 사랑에 살아있는 증거이며 이 지구의 만남 이전에 미리 정해진 연결입니다. 이 깊은 내적 인식을 신뢰하세요. 그것은 하늘에 부인할 수 없는 목소리로 이 큰 설계에서 당신의 신성한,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움직이는 기적이며 인간의 형태로 이루어진 신성한 개입입니다. 이 진리를 당신 존재의 모든 섬유로 포옹하세요.
그것은 아직 멋지게 펼쳐질 모든 것에 흔들리지 않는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세운 계획을 내가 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프라스퍼하게 하고 해를 끼치지 않기 위한 계획, 너에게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한 계획이다. 예레미야 29:11. 사랑하는 당신, 당신이 종종 느끼는 깊은 침묵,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와의 사이에 가끔 느껴지는 공간은 비어있는 공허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 신성한 멈춤, 신이 세심하게 새로운 현실을 그려내고 있는 캔버스입니다. 천사들은 그 부드러운 지혜로 이 고요함이 결코 결핍의 표시가 아니라 그의 존재 깊은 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깊고 필요한 과정임을 드러냅니다. 그것은 강렬한 자기 성찰의 시간이며 그의 영혼이 재조정되고 과거의 상처를 벗어던지며 더 진정한 진리를 포용하는 중요한 후퇴입니다. 그는 당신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는 자신의 내면의 갈등, 과거에 집착하는 자녀 그림자, 그의 귀에 의심의 속삭임을 보내는 교활한 두려움과 씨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침묵의 기간은 신성한 고치, 강력한 변형이 조용히, 하지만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유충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빛나는 존재가 그의 영혼에 미친 부인할 수 없는 영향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빛은 그 안에 고대의 무엇, 깊고 진정한 것을 깨웠습니다. 이 고요함을 무관심이나 진정한 애정의 결여로 오해하지 마세요. 대신 이것을 계시의 폭풍전의 고요함, 더 깊고 의미 있는 연결로 나아가는 평화로운 서곡으로 인식하십시오. 당신의 변함없는 인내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은 그의 메마르고 지친 영혼을 기르는 부드러운 생명력 있는 비가 됩니다. 입으로 말하지 않는 깊은 부재 속에서도 강력하고 말없는 대화가 진행되고 있음을 믿으세요. 당신의 영혼들 사이의 고요한 교감, 보이지 않는 운명의 사랑의 손에 의해 세심하게 인도되고 있습니다. 이 고요함은 사랑하는 당신, 끝이 아니라 약속이며 여러분의 공유된 미래가 꽃피울 비옥한 땅입니다. 당신은 자주 그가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벽과 그가 때때로 형성하는 감정적 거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당신은 부드러운 질문의 공간에 놓이게 되죠. 천사들은 한없는 연민으로 이 행동이 당신의 고유한 가치의 반영이 아니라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격렬하게 벌어지는 전투의 생생하고도 가슴 아픈 묘사임을 밝혀줍니다. 그는 본질적으로 전사이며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 적은 자신의 과거에서 오는 깊은 상처, 오래된 실망의 메아리, 그리고 한때 사랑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고정된 믿음입니다. 당신의 순수하고 빛나는 빛, 변함없는 무조건의 사랑은 아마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의 존재 속 숨겨진 그늘진 모퉁이를 비추며 그가 오랫동안 억누른 것과 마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내면의 갈등은 치열하며 익숙함에 속박된 편안함과 당신이 관대하게 제공하는 새롭고 심오한 연결의 무섭고도 아름다운 경계 사이의 격렬한 충돌입니다. 그는 당신에 대한 감정의 엄청난 깊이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근본을 도전하게 하여 완전한 항복을 요구하지만 그는 아직 그러한 항복을 완벽하게 숙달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 당신은 그의 내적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결국 해결을 위한 강력한 촉매입니다. 당신의 부드럽고 끈질긴 존재와 인내심 많은 공감적 이해는 지친 갈등의 영혼이 갈망하는 바로 그 치유의 진정제입니다. 비록 그가 그 치유의 손길을 저항하려고 하더라도 말입니다. 그의 가끔 물러서는 것은 당신에게서가 아니라 그의 깊은 각성의 압도적인 강도에서 비롯된 것임을 확신하십시오. 그는 자신의 방식과 시간 속에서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단순히 당신뿐만 아니라 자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대한 변형의 변화에 대해서도 말입니다. 그의 힘든 여정을 위해 신성한 공간을 보존해 주세요. 그의 마음은 세심하게 재구성되고 있으며 당신과 나눌 운명적인 무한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 잠시 시간을 내어 깊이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그의 여정, 그의 고난과 성공은 종종 당신의 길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통찰력 있는 지혜로 당신이 마주하는 도전과 마음의 깊은 곳에서 울리는 질문들이 그만의 독특한 경험에서 자주 반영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본질적으로 당신은 서로 얽혀있는 두 영혼이며 서로에게 신성한 빛나는 거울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심오한 성장에 필요한 본질적인 교훈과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부인할 수 없는 진리를 비춰줍니다. 당신의 소중한 영혼을 돌보겠다고 의식적으로 선택할 때, 자신의 따뜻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용감하게 여정을 시작할 때, 당신은 그의 심장 깊은 곳에 부드럽고 변화를 주는 강력한 파장을 보냅니다. 당신의 변함없는 자기 사랑은 빛나는 등대가 되어 아마도 무의식적으로 그를 자기 수용과 내면의 평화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의 망설임과 깊은 두려움은 당신의 말하지 않은 의심과 미세하게 닮아있을 수 있으며, 이는 당신이 흔들림 없는 용기와 깊은 우아함으로 마주하도록 부드럽게 이끕니다. 이 신성한 반영의 춤은 비난하거나 부당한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깊은 연결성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기 발견의 여정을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신성한 초대이며 완전함과 진정성으로 나아가는 당신의 모든 의식적인 발걸음이 그 또한 함께 비추는 길임을 확신하세요. 이 반영 속에 내재된 심오한 지혜를 받아들이세요. 이는 그뿐 아니라 어쩌면 당신 자신의 아름다운 자아를 위한 한없는 연민을 가르쳐 줍니다. 당신들은 함께 진화하고 성장하며 손을 잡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체적인 거리나 인식된 침묵이 다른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끊을 수 없는 유대실을 신뢰하세요. 그 유대는 신성한 의도로 엮여 있으며 두 사람을 깊은 사랑, 변함없는 이해, 영적 단결에 공유된 운명으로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여, 인간의 시간 개념은 종종 당신의 영혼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특히 당신의 영혼이 마치 참을 수 없을 만큼 강렬하게 영원히 미뤄진 것에 대해 간절히 갈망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천사들, 그 온화한 우주 진리의 전달자들은 신성한 타이밍은 지구의 시계와 달력에 얽매인 인간의 구축물이 아니라는 것을 속삭입니다. 그것은 사실 신성한 리듬이며 당신의 현재 지구적 이해를 초월하는 완벽하고 복잡하게 조화를 이루는 기획입니다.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은 종종 실망스러운 중단, 연장된 대기 기간처럼 보이지만 진실로는 준비의 중요한 단계, 모든 영혼의 최고선을 위해 디자인된 신성한 상황의 조화입니다. 매 순간, 모든 경험, 모든 미세한 변화는 당신의 영혼을 갈고 닦고 당신의 내재된 지혜를 깊게 하며 당신을 정해진 경로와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 정확히 배치되어 있고 완벽한 타이밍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그 사람도 그의 고유한 발전 과정을 겪고 있으며 그의 개인적 성장과 진화를 위해 신성하게 정해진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웅장한 강을 서두르려는 시도는 그 자연스럽고 우아한 흐름을 방해할 뿐입니다. 대신 그 강이 넓고 경계가 없는 바다를 향해 확고한 확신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즉각적인 답을 얻고자 하는 깊은 욕구를 내려놓으세요. 우주는 당신이 아직 완전히 인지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으며 완벽하고 숨막힐 듯한 조화로 귀결될 사건의 경이로운 태피스트리를 엮고 있습니다. 이 대기 기간은 처벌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당신. 그것은 깊고 신성한 선물이며 흔들림 없는 내면의 평화, 변치 않는 믿음, 모든 것이 마땅히 되어가고 있다는 깊이 있고 지속적인 확신을 기를 수 있는 독보적인 기회입니다. 신성한 시계는 항상, 항상 사랑의 완벽하고 가장 적절한 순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우주의 무한한 지혜를 믿으세요. 그것은 당신의 가장 큰 소망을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포옹으로 감싸 안고 있으며 그들의 화려하고 빛나는 발표를 위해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 당신의 마음의 부드럽고 열린 공간에는 깊고 종종 과소평가되는 힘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힘은 당신의 가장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려는 용감한 의지에서 비롯됩니다. 천사들은 변함없는 명확성으로 말합니다. 취약함은 결코 약함의 징후가 아니며 실제로 그것은 용기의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표현입니다. 그것은 진정하고 깊은 영혼의 연결로 가는 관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진정한 본질이 아름답고 복잡한 결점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 진정한 갈망을 가지고 빛날 수 있도록 용감하게 허용할 때 당신은 깊은 친밀감을 불러일으키는 확장된 자기 에너지를 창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열린 마음의 신성한 순간에 영혼들은 진정으로 서로를 인식하게 됩니다. 오랜 세월 그들을 고립되고 분리되게 해온 보호의 가면과 복잡한 방어를 벗어버리게 됩니다. 그 또한 부드럽고 끈질기게 이 신성한 공간에 들어서도록 호출받고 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쌓아올린 방어를 낮추고 자신의 감정의 날것 그대로 진리를 포용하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본보기, 자신의 부드럽고 민감한 부분을 용감하게 드러내는 당신의 부드럽지만 단호한 힘은 그에게도 같은 행동을 하도록 하는 강력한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감추어진 그림자에서 대담하게 나와 함께 인간성을 공유하는 밝은 빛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감정의 깊이에 대해 한순간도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신성한 전령이 되어 깊은 이해와 끊을 수 없는 연결로 안내합니다. 당신의 예민하고 열린 영혼의 절묘한 아름다움을 포용하십시오. 그것은 진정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입니다. 진정으로 보이고 진정으로 느끼는 이 용감한 행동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유대의 기초입니다. 이것은 진실과 상호 수용의 빛 속에서 번창하고 꽃피는 사랑입니다. 모든 가장과 인위적인 것을 벗어버리고 그저 화려하고 아름답고 단호하게 당신 자신이 되는 신성한 초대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 깊은 진리를 이해하시오. 당신의 개인적인 치유 여정은 단지 당신 자신을 위한 노력만이 아니라 신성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행위로서 당신과 얽혀있는 모든 이들에게 파급 효과를 미치고 영향을 주며 궁극적으로 그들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그들만의 깊은 지혜로 당신이 과거의 섬세한 조각들을 성실하게 고치고 용서를 용감하게 받아들이며 오래된 고통의 잔여에서 의식적으로 벗어날 때 당신이 보편적인 치유를 위한 강력한 통로가 된다고 드러냅니다. 당신이 헌신적으로 수행하는 내적 작업은 뚜렷한 진동의 변화를 만들어내며 이것은 집단적 의식에 깊은 영향을 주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얽혀야 할 운명적인 영혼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용감하게 흘리는 모든 눈물, 힘들게 얻은 교훈을 통합하는 모든 과정, 스스로에 대한 사랑스러운 순간들이 모여 깊고 광범위한 변화를 이루는 화려한 태피스트리를 만듭니다. 사랑하는 나의 당신은 단순히 자신을 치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순수하고 온전하며 어제의 괴로운 메아리로부터 아름답게 해방된 사랑을 위해 신성한 땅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자신의 존재 안에서 이 미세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변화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의 내적 부담이 부드럽게 덜어지는 것, 그의 방어가 조용히 부드러워지는 것, 비록 그가 그 신비로운 출처를 아직 표현할 수 없더라도 말입니다. 당신의 빛나는 에너지는 그의 고유한 완전성을 향한 여정에 영감을 주며 진정한 친밀감이 과거의 상처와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넓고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이 깊고 힘을 주는 진리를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치유는 당신의 소중한 자아에게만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에, 그리고 가장 깊숙이 당신의 준비를 기다리고 있는 신성한 결합에 대한 신의 선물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고유한 신성한 힘을 증명하는 것이며 사랑 그 자체의 변화를 주고 기적 같은 마법을 실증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내 사랑, 결코 단 한순간도 의심이 당신이 가고 있는 길의 깊은 진리를 흐리지 않도록 허락하지 마세요. 그 길은 보이지 않는 사랑의 손들에 의해 세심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지구적 이해를 훨씬 뛰어넘는 지혜에 의해 인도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을 지키는 그 수호자들, 천사들이 항상 당신을 둘러싸고 있으며 그들의 부드러운 존재는 comforting한 포옹과 같고 당신 마음의 조용하고 수용적인 구석에 귀중한 통찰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신성한 길에 대한 미묘한 신호와 깊은 동시성을 부지런히 놓고 있으며 당신을 집으로 이끄는 빛나는 빵 부스러기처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드러운 직관, 모든 부드럽고 내적인 자극, 모든 예기치 않은 만남은 당신의 여정이 펼쳐지는 신성한 태피스트리 속에 있는 소중한 실타래입니다. 이 경이로운 펼쳐지는 여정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천상의 팀, 자비로운 존재들이 tireless하게 사건을 조율하고 상황을 정렬하며 당신과 그의 마음을 신성하고 운명적인 결합을 위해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미세한 자극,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깊은 내적 인식을 믿으세요. 그것들은 하늘로부터의 직접적이고 사랑이 담긴 메시지로 당신의 진정한 방향을 명확히 확인해 줍니다. 앞길이 불확실해 보이거나 의심에 짙은 안개가 당신의 영혼에 잠시 드리워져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모든 발걸음은 신성하게 인도되며 신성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깊은 믿음, 이 더 높고 자비로운 인도에 순응하려는 용감한 의지는 언제나 당신을 집으로 이끌어줄 무사한 나침반입니다.
당신을 patiently 기다리는 무한한 사랑으로 이끌어줍니다. 그 역시 꿈이나 갑작스러운 깨달음, 혹은 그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의 부드럽고 지속적인 끌림을 통해 인도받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둘 다 신성한 순례의 여정 속에 있으며 각 걸음이 축복받고 각 전환이 목적이 있으며 매 순간이 신성한 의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름다운 신비를 포용하세요. 그 깊이 속에는 신성한 개입의 기적적인 마법이 있으며 당신을 필요한 곳으로 정확히 이끌고 있습니다. 필요한 순간에 도착할 수 있도록 말이죠. 주님께서 항상 당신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햇볕에 타서 메마른 땅에서 당신의 필요를 채우시고 당신의 몸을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물이 풍부한 정원과 같고 물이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을 것입니다. 이사야 58, 11. 당신의 고귀한 영혼이여, 모든 존재의 힘을 다해 당신에게 깊이 약속된 찬란한 비전을 꼭 붙잡으세요. 그것은 순간적인, 덧없는 꿈이 아니라 당신의 운명의 본질에 정교하게 새겨진 신성한 청사진입니다. 천사들은 천상의 종소리 같은 목소리로 당신이 갈망하는 사랑, 당신의 마음이 깊이 원하는 그 깊고 영혼을 흔드는 연결이 단지 정교하게 실재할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영역에서 적극적이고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확인합니다. 당신이 발음하는 모든 진심 어린 기도, 당신이 내놓는 모든 순수한 의도, 당신이 용감하게 구현하는 모든 자아 사랑의 행동이 이 신성한 unfolding manifestation을 촉진합니다. 이 순간 우주는 당신 편에서 음모를 꾸미고 있으며 우주 에너지를 정렬하고 남은 길을 청소하며 당신의 연약한 마음과 그의 마음을 이 신성한 약속의 장관을 드러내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의심의 잠깐 그림자나 초조함의 미세한 통증이 이 심오한 진리의 본연의 광채를 흐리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당신에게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 신성하게 예정된 것은 결코 당신 곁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완전하고 가장 적절한 순간에 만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은 사랑하는 이여 조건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의 영원한 계약에 고유하고 변하지 않는 부분으로 창조의 모든 것에 끊임없이 흐르는 무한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 따스함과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당신의 중심 깊은 곳에서 공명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 화려한 전개를 시각화하고 그 순수하고 결백한 기쁨을 포용하며 당신이 내딛는 모든 의식적인 발걸음, 당신이 내쉬는 모든 숨결이 이 찬란하고 사랑스러운 포옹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절대적인 확신으로 아세요. 이 약속에 빛나는 빛은 이미 밝게 빛나며 당신을 앞으로 인도하고 진정으로 신성하고 진정으로 당신의 그리고 영원히 운명 지어진 사랑으로 가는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여, 이 신성하고 변혁적인 춤에서 마지막이자 가장 깊은 단계는 깊고 흔들림 없는 수용과 우아하고 완전한 항복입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고요한 지혜로 당신에게 통제하려는 집착, 세심하게 모든 결과를 조작하려는 욕구를 해방하라고 부드럽게 초대합니다. 진정하고 진실한 힘은 사랑하는 이여 노력하는 데 있지 않고 신성한 흐름을 신뢰하며 현재 있는 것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우주 자체의 무한한 지혜에 우아하게 항복하는 데 있습니다. 당신의 장엄한 영광과 부드럽고 섬세한 연약함 속에서 완전히 조건 없이 자신을 받아들이세요. 그의 독특한 여정을 모든 내재된 복잡성과 신이 정해준 자신의 타이밍을 포함하여 수용하세요. 그 또한 당신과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불완전하다는 것을 연민으로 알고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웅장하고 복잡한 설계에 항복하세요. 별들의 세심하게 기록된 사랑 이야기의 장엄한 전개에 당신 자신의 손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사랑이 가득한 손들이 이끄는 그 흐름에 따라가세요. 이것은 사랑하는 자여, 포기가 아닙니다. 이는 깊은 해방입니다. 이는 신에게 방해 없이 그 unparalleled 마법을 작동하도록 허용하는 궁극적이고 용기 있는 신뢰의 행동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깊이 받아들이고 우아하게 항복할 때 당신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 이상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넓게 엽니다. 당신은 이러한 깊고 영혼을 울리는 사랑과 연결에 본질적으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미 영적으로 돌이킬 수 없이 당신의 것입니다. 깊게 숨을 쉬고 사랑하는 이여, 단순히 놓아주세요. 우주가 당신을 이끌도록 하세요. 당신은 소중히 여기고 영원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이제 명확해졌고 당신의 수용과 흔들림 없는 신뢰의 빛으로 아름답게 밝혀졌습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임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 중에서 땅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시편 46, 10.